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학년도 명지전문대학교 수시 최종 합격한 구일일 이기 송유정입니다. 저는 어, 우선 대학교에 수시 때 갈 거라고 상상도 못했었거든요. 아유, 이런 거 말해도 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명지전문대학교가 제일 못 쳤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 나를 싫어하나? 그리고 되게 적막한 분위기 속에서 계속 이끌어 가야 하는 게 너무 힘들었고 막 그랬는데 질문이 뭐였죠? <laughs> 아, 정말 꿈 같아요. 진짜 제가 살아있나 싶을 정도로 세상 모든 게 정말 밝아 보이더라고요. <laughs> 입시할 때 솔직히 말해서 항상 뭔가 세상이 뭔가 암흑해 보이기도 하고 위에만 계속 보고, 보고 다니기도 하고 그랬는데 딱 합격 소식을 딱 듣자마자 뭔가 세상이 뭔가 밝아진 느낌? 뭔가 내가 살아있구나 이런 느낌? 아, 하늘 날아갈 것 같았어요. 웬만한 거 다 먹긴 했는데 <laughs> 전 푸딩이 진짜 먹고 싶었어요. 푸딩. 아, 왠지 모르겠는데 그 몽글몽글한 그 푸딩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 달콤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보고 싶어요. 되게 다양하고 많은 사람들을, 다양한 전공을 하는 사람들을 만나보고 싶은 느낌? 왜냐하면은 이제 제 주변에도 다양한 사람들이 있지만 직접 전공으로 간 사람들은 흔하지 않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사람들과 그런 사람들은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는지 하면서 이렇게 얻어가는 것도 있고 나도 주는 게 있어야죠! <laughs> 네! 주는 게 있는 사람이 되어야죠. 그, 아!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빡빡이를 밀었었어요. 그때 모든 사람들이 저한테 와가지고 머리를 이렇게 만지면서 소원을 빌고 가시더라고요. <laughs> 그때 솔직히 말해서 두피가 조금 아프긴 했는데 그래도 되게 기분 좋아하시는 거 보고 저도 괜히 기분 좋아지기도 했고, 그리고 제 머리 만지신 분들 거의 다, 다 대학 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입시하는 친구들 안녕. 내가 걸어왔던 길을 너네들도 걷네요. 여러분들도 걷네요. <laughs> 분명히 되게 힘들고 많이 울 거예요. 근데 담아두지 않고 토해내는 방법을 배웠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인정하는 방법을 배웠으면 좋겠어요. 제가 비록 몸은 떨어져 있지만 여러분을 항상 응원하고 있겠습니다. 화이팅!
구일일은 송유정에게 절벽이다. 선생님들이 항상 절벽으로 밀어붙여요, 저희들을. 밀어붙이다 보면은 떨어진 나를 바라보기도 하고 뒤에 걸어오는 나를 바라보기도 하고. 시연 선생님 일지 중에 그게 있어요. 절벽으로 밀어붙여라. 그랬더니 나는 비상을 했다. 그 문구를 보면은 선생님들이 저희한테 했던 행동들 같거든요. 선생님들은 항상 저희들을 항상 미궁 속으로 빠져들게 하고 항상 고립시켜놓고 항상 밀어붙이는데 버틸 수도 있고 떨어져서 비상하는 방법을 배울 수도 있고 그리고 떨어진 거를 보고 반성할 수도 있고. 그래서 절벽이 어떻게 보면 무섭기도 하지만 무서운 만큼 배움이 가장 큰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구일일은 저에게 절벽이다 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좋아요.
으아!
수고했어요.
스무 살이 되면은 당연히 제 돈 주고 술 사먹기 <laughs> 인정을 해야지 다음으로 넘어갈 수도 있고. 예, 예. <laughs>